유튜브에 전라도 티비 검색하시면 소소하게 안정권이 이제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이 정권 서포트하고 이재명 징역 보내고 문재인 깜빵 보내고 김정숙 징역 보내고 가지를 찢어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구 년 동안 혹은 육 년 동안 얼마나 많이 외쳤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이 정권의 지지율이 안 나온다, 어쩐다, 걱정들이 많죠, 여러분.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실은 문재인이 칠 년간 오 년의 임기 동안 마지막에 지 새끼들을, 전현희 같은 년들을 곳곳에다 꼽아서 이 나라가 이 년 동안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게 마지막까지 개아리를 들고 갔던 겁니다. 그러니 이 나라의 대통령이 어떻게 제대로 국정을 운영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 싹 다 나갔고 이제 우리에게 진짜 애국의 시간표가 째깍째깍 흘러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단합인데 이 집회를 전광훈 목사님의 사유화 집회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때문에 모인 거죠? 이 나라야, 이 세계가 어느 것 하나, 나무 하나 산 하나가 하나님 것이 아닌 것이 없죠, 여러분. 우리가 공산주의자들과 타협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게 성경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적이지 않음이라는 것은 정의롭지 않고 공의적이지 않은, 상식적이지 않은 이들을 일컬어 성경적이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재명이는 조만간 징역을 가게 될 겁니다. 판사가 판결을 안 내더라도 제가 그냥 끌고 들어가 버리겠습니다. 악을 지르십시오, 여러분. 구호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극기 높이 드시고, 자, 십일월 달에 위증교사로 이재명 구속해야 되겠죠, 여러분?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더 크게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여러분, 우리가 세력이 없어서 이들을 막아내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있는 지금 이곳에 십만 명 이상이 모여 계시는데 이 힘이 아직은 연그렇지만 아직은 적당한 방법을, 적당한 때를, 적당한 시기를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을 뿐, 뭐 윤석열을 탄핵 집회한다, 여기에 앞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숫자만큼도 못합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 그 시간표대로 우리가 저 백칠십한 마리의 개새끼들, 민주당 것들을 우리 앞에 굴복시킬 때까지 여러분들 멈추지 말고 끝까지 단합해서 한 목소리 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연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제가 연설보다는 찬송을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자리 옮길게요.
자, 이제 우리 안정헌 대표가 아마 색소폰 연주를 뭐 찬송을 아마 연주를 할 것 같은데, 그 전에 자, 이제 구호 한번 외치고.